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장민호는 오는 8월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시상식에 참석, 팬들이 기대하고 있다, 입니다. 얼마 몇 분 전 SNS에는 장민호가 2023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 참석한다는 정보가 올라왔습니다. 장민호가 올해 음악과 TV 프로그램에 많은 공헌을 했기 때문에 해당 정보는 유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장민호 팬들은 이 소식에 매우 기뻐하며 주최 측의 확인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2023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가 8월 2일 목요일 개최가 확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슈퍼주니어 이특과 장원영이 올해 시상식 MC로 발탁됐습니다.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일명 AAA는 비즈니스 신문인 머니투데이와 글로벌 미디어 브랜드인 스타뉴스, MTN이 주최하는 시상식입니다. 이 상은 텔레비전과 음악 분야에서 아시아 예술가들의 뛰어난 업적과 공헌을 기리기 위한 것입니다. 프로그램에는 레드카펫 행사, 권위 있는 상을 수상한 아티스트에 대한 시상식, 최고의 공연이 있는 콘서트의 밤 등 흥미진진한 활동이 많이 포함됩니다. 첫 번째 행사는 2016년 말 경희대학교 평화의전당에서 열렸으며 아시아 전역의 위성을 통해 생중계됐습니다. 그해 시작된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시상식은 아시아 연예계의 저명한 얼굴들과 함께 한국의 유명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인 덕분에 매년 연말 가장 기대되는 행사 중 하나로 빠르게 자리 잡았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